느낄 겁니다. 슬픔의 감각을 쏘면요, 여러분은 단체로 슬픔을 느끼게 되고요. 자살하고 싶은 그런 감각을 쏘면은 여러분은 단체로 자살하고 싶어집니다. 그러면 살인을 재미삼아 하는 사람, 그 살인했을 때 그 사람의 느낌의 감각을 쏜다면 여러분 길에 나가서 살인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무섭지 않으세요? 나의 뇌를 누군가가 갖고 노는 게? 나의 뇌를 자신의 마음대로 사용하는 게 무섭지 않습니까? 나의 뇌에 감각을 주입한다는 것은 물에다가 노란 물감을 섞으면 물이 이거는 주입된 물감이니까 나의 색깔을 잃지 않아야지 이런다고 해서 노란 물이 안 되겠습니까? 노란 물이 되죠. 자연스럽게 노란 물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여러분 뇌에 어떤 감각을 주입하면은요, 여러분의 뇌는 이거는 주입된 감각이니까 외면해야지 이런다고 해서 그게 외면되는 게 아니고 자신의 뇌에 자연스럽게 들어온다는 겁니다. 타인이 주입한 건지 아닌지 자신의 뇌는 구별조차 못합니다. 살인자가 살인을 했을 때 그 충동을 여러분 뇌에 쏘면은 아, 이거는 누군가가 주입한 감각이야. 나는 건강한 사람이야 라고 거부할 것 같습니까? 그것은 물에 노란 물감을 섞은 것처럼 자연스럽게 뇌에 용해가 됩니다. 융합이 됩니다. 그래서 남의 주입한 감각이라고 거부하지 않고 살인 충동을 자기 본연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나가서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이 말을 하는 근거는 제 주변에서 위치 어플을 실행시키고 핸드폰을 사용할 때 여러분이 느끼는 특정한 감각과 관련이 있습니다. 그 감각에 기인하여 기반하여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. 여러분이 특정한 감각을 느낀다는 것은 위성의 좌표가 찍힌 여러분의 두뇌에 누군가가 특정한 감각을 쏜다는 건데요.